이 오후 시간에도 주의 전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좌우 계신 분을 바라보시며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프랑스의 수학자였고 또 기독교 사상가였던 블레이즈 파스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블레이즈 파스칼이 유명한 책을 썼는데 팡세라는 책을 썼습니다. 근데 팡세가 이제 프랑스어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생각이라는 뜻이에요. 생각. 그러니까 팡세라는 책을 썼는데 아주 유명한 책이 됐죠. 근데 이 책에서 이 파스칼이 아주 유명한 또 말을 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는가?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좀 더 정확하게 그 내용을 보면은 인간은 자연 가운데에서도 가장 연약한 갈대에 불과하다. 그렇지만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우리의 존엄성은 생각에 있다. 모름지기 언제나 사색하도록 힘쓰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존엄성, 인간의 고유한 능력은 생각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늘 사색, 생각하기를 힘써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인간과 동물의 차이가 뭘까요? 동물은 감각과 본능을 쫓아가지만 인간은 생각하고 그리고 그 생각을 쫓아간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감각은 동물의 감각과 비교해보면 동물의 감각을 따라갈 수가 없죠. 하지만 감각적으로 느낀 그러한 정보들을 연결하고 종합하는 그런 생각이라는 기능이 인간에게 있기 때문에 인간은 동물보다 뛰어난 존재가 될 수 있고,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땅을 다스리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 땅을 다스리는 그러한 존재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아이들이 있는데요. 아이들을 키우는 이 학부모의 입장에서 아이들을 이제 관심 있게 지켜보다 보면 재밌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특별히 이제 사춘기를 시작하는 그런 아이들을 보면 굉장히 예민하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근데 요즘 아이들이 참 힘들어하는 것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참 힘들어하는 것 세 가지. 그 첫째는 뭐냐면 이런 겁니다. 자, 이제 얘들아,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아이들이 반응이 어떨까요? 아, 싫어요. 머리 아파요. 재미없어요. 힘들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생각해보자. 그럼 그렇게 반응을 해요. 두 번째, 아이들에게 어, 뭘 힘들어하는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생각한 것을 한번 정리해서 말해보자. 그럼 아이들 어떻게 할까요? 어, 그건 더 힘들어요. 꿀먹은 벙어리가 되고 아무런 얘기, 한마디라도 해봐, 뭐라도 얘기해봐, 말 못합니다. 대부분 아이들은.
세 번째, 아이들이 또 힘들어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뭘까, 뭐냐면, 자, 이제 생각하고 너희가 정리하고 말한 것들을 한번 노트에다가 써보자. 그러면 그때는 이제 머리 쥐어잡고 뒤로 넘어가는 거죠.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이러면서 뒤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도 한번 써봐, 뭐라도 한번 써봐 하면은 보통 남자아이들은, 제가 예전에 이제 아이들 그 교육부 살 때 보니까 쓰긴 씁니다. 엄청 크게 써요. 노트에다가 엄청 크게 한 줄 아니면 두 줄. 그리고 특별한 게 없어요. 뭐 좋다, 싫다, 뭐 이게 답니다. 그래서 좀 더 써봐 그러면 어, 더 이상 쓸 말이 없는데요. 더 이상 생각이 안 나요. 힘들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아이들이 생각하는 걸 힘들어하고 싫어하고 또 생각하는 능력들이 점점점 없어져 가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비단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어른들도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이십일 세기 이 정말 좋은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문명의 발전을 우리가 누리고 있지만, 그러한 문명의 발전들이 어떤 경우에는 참 복이 될 수 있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우리의 그 생각하는 능력을 퇴보시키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것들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이죠. 몸은 편하지만, 몸은 편하지만 생각하는 능력들은 점점 점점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이것이 어떻게 보면 사탄의 아주 무서운 공격과 전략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죠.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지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생각을 하면 뭔가 변화가 나타나거든요. 생각을 하면 옳은 것이 뭐냐, 그른 것이 뭐냐, 내가 지금 뭘 해야 될까, 무엇이 참된 진리인가, 무엇이 잘못된 것인가, 그런 것들을 이제 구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귀는 생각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럼 뭘 느끼, 뭘 대신 하게 하느냐? 느끼게 만드는 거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느껴. 네가 좋아하는 거 그냥 따라가. 느끼고 기분 좋은 것이 곧 좋은 것이고 선한 것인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느끼고 재미있으면 그게 좋은 거야. 티비나 영화나 컴퓨터나 스마트폰이나 이런 미디어 매체를 통해서 사람들의 오각을, 오감을 할 수만 있다면 자극하고, 그래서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보고 듣고 느끼고 즐기도록 만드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이것이 영적으로도 우리에게 주는 아주 위험한 그런 신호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포스트 모던이라는 말을 자주 듣잖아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절대 기준을 없애는 거예요. 절대적인 기준이 없어지는 겁니다. 옳고 그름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따지지 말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그냥 서로의 다양성을 좀 인정해주고 그냥 좋게 좋게 살면 되는 거지. 굳이 뭐가 옳은 거냐, 뭐가 비진리냐, 그걸 따질 이유가 뭐가 있냐, 피곤하게.
교회 안에도 다양한 배경과 다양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물론 그들을 우리가 인정해주고 또 그들의 어떤 배경과 생각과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해해주고 품어줄 필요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교회 안에. 하지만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진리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진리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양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진리는 다양한 것이 아니에요. 진리는 진리죠. 진리는 그것 자체로 진리로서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는 다양성의 문제가 아니라 진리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삶에 정말로 중요한 가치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우리가 다양성을 인정해 줄 수는 없는 것이죠. 잠언 이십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이렇게 말씀해요. 이게 무슨 말인가? 내가 생각하는 그 생각이 바로 내가 누구인가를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은 내가 하고 있는 생각의 결과인 거죠. 생각은 설계 도면과 같습니다. 건축가가 있는데 건축가가 어떤 건물을 올릴 때 그 머릿속에 있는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근데 그 생각은 눈에 보이진 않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무한한 생명력과 가능성과 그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건축가의 생각은 뭘로 나타납니까? 도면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도면이 나중에 뭐가 됩니까? 눈에 보이는 건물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옆에, 여기 편의점 옆에 새로 지은 건물 보셨습니까? 한번 보세요. 예, 거기 원래 뭐가 있었는지 아세요? 예, 철물점이 있었습니다. 다 허물어져 가는, 다 쓰러져 가는 것 같은 철물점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거기에 그게 다 없어지고 뭐가 생겼어요? 예, 오 층짜리 번듯한 빌딩이 생기더라고요. 그게 갑자기 뚝딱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생각하고 도면을 그리고 계획하고 그래서 그 결과로 그 건물이 생겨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뭐냐면 바로 이 생각인, 생각하는 능력, 생각하는 특권들을 우리들에게 주셨고 우리가 그것을 잘 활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 이 절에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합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뭐하는도다? 묵상하는도다. 잘 알고 계시네요. 묵상하는도다. 묵상이 뭡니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생각하는 그 사람이 성경에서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생각은 뭐라고 했습니까? 반드시 결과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열매를 낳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인간의 생각하는 능력, 이런 것들은 어디서부터 왔을까? 그냥 어떻게 하다가 우연히 생긴 것일까? 아니면 진화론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진화에 진화에 진화를 거듭해서 오늘날의 인간이 되었다. 정말 그런 것일까? 성경은 그런 모든 능력들이 누구로부터 왔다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이 땅에 존재하는 수많은 피조물 가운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 가운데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존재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다는 것은 여러 가지 면에서 인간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모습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 바로 하나님과 같이 생각할 수 있는 능력, 생각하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에게 하나님과 같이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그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시고 그 생각의 결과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한낱 피조물과 같은 우리 인간들도 때로는 위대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으로 인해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귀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전능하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고 사유하신다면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보면 하나님은 참 많은 생각을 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시는 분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처럼 근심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그런 종류의 생각을 하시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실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이루어내실까? 어떻게 하면 죄인인 인간들을 더 구원하여서 그들의 삶 가운데 구원의 그 은혜를 누리도록 할 것인가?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생각은 때로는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창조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 세상을 만드실 때에도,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실 때에도, 우주를 다스리시고 지금도 역사를 주관하고 계실 때에도, 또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는 그런 구원의 계획을 세우실 때에도 하나님은 그냥 내가 이거 한번 해볼까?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많은 생각과 계획을 가지고 그런 일들을 행하셨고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원하시는 그런 결과를 만들게 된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기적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우리의 삶과 또 개인을 변화시키는 큰 은혜를 경험하도록 하는 그런 일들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도 보면 그 하나님의 생각의 결과로 큰 은혜와 기적을 경험한 그런 사람들이 나오고 있죠. 그들이 누굽니까? 바로 엘가나와 한나입니다. 엘가나와 한나는 부부입니다. 서로 사랑했던 그런 부부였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겼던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자녀가 없었다는 거예요. 오랫동안 자녀가 없음으로 인해서 그 부부에게는 마음의 상처와 아픔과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한나는 자신보다 먼저 엘가나의 자녀를 출산한 이 브닌나라는 여인 때문에 마음이 격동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 가정 안에서 큰 다툼이 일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엘가나와 또 한나는 매년 실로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신들의 처지와 자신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그 앞에 나오는 우리 십구 절 앞에 나오는 사무엘상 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한나가 뭐라고 기도하는가? 여호와 앞에 심정을 통하며 기도했다고 말해요. 하나님께 나의 심정을 통하면서 기도했습니다라고 한나가 고백을 하잖아요. 그렇게 늘 매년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심정을 통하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이 되었고 오늘 본문 읽은 것처럼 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뭐 하셨어요? 그를 생각하셨다. 하나님이 그를 생각하신지라. 그리고 그 생각의 결과로 이십 절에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한나가 마침내 임신을 하게 되고 그리고 십 개월이 무사히 보낸 뒤에 아들을 낳게 되는 것이죠. 한나는 너무나 기쁜 나머지 하나님께 내가 구하여 얻었다라는 그런 뜻으로 그 이름을 사무엘 이렇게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무엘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에서 사사시대에서 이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정말 중요한 때에 하나님의 선지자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의 결과로 태문이 막혀서 임신하지 못하고 있던 이 한나의 태문이 열렸을 뿐만이 아니라 그 아들이 이스라엘의 왕정시대를 열고 준비하는 정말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그 선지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의 결과로 이런 놀라운 은혜가 그들의 가정에 임하게 된 것이죠. 오늘 십구 절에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라고 하셨는데 여기에 생각이라는 이 어, 표현에 쓰인 히브리 단어가 뭐냐면 자카르라는 단어입니다. 자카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자카르. 네, 자카르라는 단어가 쓰여졌어요. 이 단어는 구약의 여러 부분에서 나옵니다. 근데 의미가 뭐냐면은 주로 생각하다, 그리고 기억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되는 단어였어요.
우리가 모세오경을 읽지 않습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 마지막에 기록된 책이 뭡니까? 신명기예요. 모세가 마지막으로 기록한 책 신명기. 근데 신명기는 어떤 책이냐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유언처럼 했던 설교들을 모아놓은 책이 뭐냐면 이 신명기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잘 살기를 원하는 그러한 모세의 마음이 녹아져 있는 책이 뭐냐면 신명기예요. 근데 그 신명기를, 신명기가 삼십사 장까지 있는데 전체를 한 단어로 요약해봐라. 그러면 뭐로 요약할 수 있느냐? 바로 자카르로 요약이 되는 거예요. 기억해라, 생각해라. 이것으로 요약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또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의 그 땅의 삶을 살아갈 때 그들의 정체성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단어가 됐던 것이죠. 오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아갈 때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은 매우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바람을 가질 때가 있죠. 이건 누가 뭐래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야. 이건 누가 뭐래도 하나님이 기적으로 내게 베푸신 은혜야. 그런 경험들을 우리가 한 번쯤은 해보고 싶어 합니다. 근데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는가? 우리가 성경을 잘 읽어보면은 그런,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는가? 하나님께서 오늘 이 엘가나와 한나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을 생각해 주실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해 주실 때 그런 은혜와 기적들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시면 반드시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팔 장에 보면 노아의 홍수 이야기가 나옵니다. 노아의 때에 온 땅이 물로 뒤덮이는 그런 전 지구적인 홍수가 있었죠. 지금 우리나라도 또 폭우로 아랫역에 있는 분들 참 많이 고생하고 계신데, 노아의 때에는 무려 백오십 일 동안 비가 쏟아졌습니다. 땅이 터지고 하늘에서 비가 쏟아져가지고 온 지구가 물에 잠기게 되는 그런 심판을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그 물이 언제 줄어들었는가? 이 땅을 줄, 그 덮고 있던 물이 언제 줄었는가? 줄어들었는가? 창세기 팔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팔 장 일 절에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짐승들과 가축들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언제 물이 줄어들었다고 합니까? 하나님이 노아와 그 방주에 타고 있는 가축들을 기억하게 하시, 기억하셨을 때, 생각하셨을 때, 그때 비로소 물이 줄어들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의 그 결과로, 하나님의 기억의 결과로 지구를 덮고 있던 그 물이 줄어들기 시작하고 마침내 뭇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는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죠. 출애굽기 이 장에도 보면 요셉으로 인해서 이집트 땅에, 애굽 땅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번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가지고 상황이 바뀐 거예요. 그 이집트 땅에 번성해 있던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새 왕으로 인해서 이제 노예로 전락되게 됩니다. 그들은 갑자기 노예 생활을 하게 됩니다. 무려 사백 년 동안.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로 삶을 살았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탄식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상달이 되었죠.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시니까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여기에도 자카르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그 하나님의 기억의 결과로, 그 생각의 결과로 역사의 무대 가운데 누가 등장할까요? 모세가 나오죠. 모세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탈출하게 되는 기적과 같은 그런 일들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외에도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수많은 곳에서 이 하나님의 자카르, 하나님의 생각하심, 하나님의 기억하심이 나타나고 그 결과로 언제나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가 그들에게 임했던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앞에 자막 나오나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생각한 것은 반드시 된다. 내가 경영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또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생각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분이고 언제나 생각하시는 분이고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문제들이 찾아옵니다.
마음이 찢어지고 무너지는 그런 일들이 찾아옵니다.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그런 쓰나미와 같은 일들이 찾아옵니다. 근데 그런 인생 가운데 아무리 큰 고통과 어려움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자카를 해주시고 하나님이 생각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면 그 막혀있는 인생 가운데에도 하나님은 길을 내시고 또 해결법을 주시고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나타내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리고 오늘 새가족 수료식 있잖아요. 오늘 새가족 수료식 하시는 우리 모든 새가족들에게도 그런 하나님의 생각해 주시고 기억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시는 사람, 하나님이 기억해 주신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 칠 절에서 우리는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 칠 절 시작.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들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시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아멘. 저만 읽었네요. 네. 잘 들으셨죠? 네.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시는 자들아 라고 말씀해요. 너희가 쉬지 못 쉬지 말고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서 세상을 세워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하나님이 쉬지 못하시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쉬지 못하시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괴롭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즐겁게 만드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쉬지 못하시게 만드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쉬지 못하시게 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하고 우선시 되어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카라가 우리 삶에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의 생각해 주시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우리의 삶 가운데 기도가 멈추어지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기도가 드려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말씀처럼 항상 우리의 믿음의 안테나를 하나님을 향하여 세우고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신 것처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향한, 우리 가정을 향한, 우리 교회를 향한, 나라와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기도로 구하고 나아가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생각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기적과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은 불의한 재판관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 아시죠? 불의한 재판관 이야기. 밤낮 자기 자신을, 자기를 찾아와가지고 나의 억울함을 좀 풀어달라고, 나의 원통함을 풀어달라고 가, 조르는 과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참 불의한 사람이어서 그 과부의 억울함을 모른 척했어요. 그건 나와 상관없는 일이다. 예, 안 들어줬어요. 근데 이 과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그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가서 나를 좀 기억해 주세요. 나의 억울함을 좀 풀어주세요. 그러니까 그 재판관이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는 이 사람이 불쌍해서가 아니라 자기가 귀찮아가지고, 내가 괴로워가지고, 내가 번거로워서 그 여인의 원한을 풀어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관이 아니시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밤낮 찾아가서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세요. 우리를 좀 기억해 주세요. 우리 교회를 기억해 주세요. 이 나라와 민족을 기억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때 하, 귀찮다. 그건 나와 상관없는 일이야. 그렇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몰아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히려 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문제 가운데 은혜와 기적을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와 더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능치 못함이 없죠. 하나님이 생각하실 때마다, 하나님이 기억하실 때마다, 하나님이 자카를 하실 때마다 기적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제한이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한 것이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백 번 쓰고 나서 어, 이제 백 번 썼으니까 능력이 채워질 때까지 좀 기다려야지, 그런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늘 무한하신 능력으로 당신의 은혜를 바라는 자들에게 은혜와 기적을 베푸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생각은 힘이 있습니다. 생각은 열매를 낳고 또 결과를 낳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믿음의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고 다함이 없는 전능하신 능력으로 지금도 당신의 자녀들을 생각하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나님께서 기억하게 하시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시고 생각하게 하는 자들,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죠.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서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권면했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성령 안에서 늘 깨어 기도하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생각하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또 오늘 새가족 수련하는 모든 새가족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을 늘 쉬지 않고 기억하게 해주시는 그런 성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